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영원토록 누리게 하려 함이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사랑을 영원토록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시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축복을 영원토록 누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소요리 문답을 이렇게 공부한 지 벌써 여덟째 시간입니다. 사람을 향한 섭리와 언약이라고 하는 제목 가운데 오늘은 제12문과 13문에 있는 말씀을 내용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지난 주일날 에덴 동산에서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에덴 동산을 세우신 이유라고 하는 제목 가운데 말씀을 나누었죠. 그 말씀을 나누면서 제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말씀드리는 하나님의 섭리에 근거하여서 그 배경으로서 말씀을 나눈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을 통하여서 인간을 향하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지키심과 보호하심에 대한 내용을 나누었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다음 주에는 인간의 타락과 인간의 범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언약의 어김에 대해서 좀 더 세부적으로 창세기의 말씀을 중심으로 나눌 것입니다. 오늘은 그 중간 단계로서 오늘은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와 언약이라고 하는 제목 가운데 12문과 13문을 나눌 것인데 12번째 문항까지가 신론이었습니다. 신론 구분하자면은 즉 하나님에 대한 이해와 배움을 전제로 했던 12개의 문항을 공부했던 것이에요. 그리고 13번째 문항부터는 무엇이라고 하는 거니? 인간론이야. 인간론.
인간에 대해서, 사람에 대해서 공부하는 가르침과 문답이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오늘은 12문 신론의 마지막 문항과 13문 인간론의 첫 번째 문항을 함께 다룹니다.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공부하는 내용은 무엇인지 아시겠죠? 하나님의 섭리가 인간에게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그 신론에서 인간론으로 이루어지는 그 어떤 연결고리를 우리가 함께 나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중요한 시간일 것이고, 그 다음 주에는 이제 14문부터 15문, 16문, 17문에 이르기까지 죄가 무엇이며 그 죄를 인간이 어떻게 범하였는가, 그리고 죄의 결과가 무엇인가에 대한 내용을 이제 인간론을 시작해서 다음 주에 이렇게 공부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이제 머릿속에 우리가 공부할 내용의 그림이 그려지시죠? 그래서 우리가 한 강의 한 강의, 한 부분 한 부분, 한 말씀 한 말씀을 배우지만 우리는 지금 전체적인 흐름을 가지고 그것을 나누고 있기 때문에 그 흐름을 잘 이렇게 생각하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먼저 제 12문 말씀을, 12문 문항을 먼저 함께 읽고 답을 해보겠습니다. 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창조함을 받은 본지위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저를 향하여 섭리하시는 중에 무슨 특별한 작정을 하셨는가? 자, 질문이 조금 기네요. 자, 질문은 무엇입니까? 사람이 창조함을 받은 그 지위에, 원래 지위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창조되어진 인간을 향하여서 이제 섭리하시는 중에 특별한 작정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이에요. 네, 작정이라고 하는 개념은 그 섭리보다도 더 상위 개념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러나 오늘 질문은 그 상위 개념, 하위 개념을 떠나서 역사 가운데 있는 의미를 이야기하는데, 여기서 작정이라고 표현한 것은 예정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예정. 그렇죠? 그래서 예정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시간 밖에서 작정하시는 그 내용을 인간이나 천사와 같은 인격적 존재를 향해서 이렇게 표현할 때에 예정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이 교재에서는 예정이라는 표현을 잘 사용하지 않았지만은, 즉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 가운데서 인간을 향하신 특별하신 예정하심이 무엇이 있는가라고 묻는다는 것이죠. 자, 답은 무엇입니까? 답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후에 완전히 순복하는 것을 조건으로 삼아 생명의 언약을 맺고 선악을 분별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는 것은 사망의 벌로서 금하셨다.
주일날 우리가 잠깐 언급했던 에덴 동산에서 일어났던 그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자, 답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이후에 무엇을 조건으로? 인간이 하나님 앞에 순복하는 것을, 순종하는 것을 조건으로 해서 무엇을 맺었다고요? 생명의 언약, 생명의 언약, 생명 언약을 맺고 선악을 분별하는 나무의 실과 선악과를 먹는 것을 금하셨다. 무엇을 금하셨다고요? 사망의 벌로, 즉 그 선악과를 먹으면은 네가 벌로 인해서 죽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 언약을 맺으셨다라는 내용이죠. 자, 주일날 에덴 동산을 세우신 이유는 타락한 천사와 마귀들로부터 사람을, 처음 사람 아담을 보호하시기 위한 안전장치와 같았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죠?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은혜의 표현이었죠. 거기에 무엇을 통해서 그 안전장치를 가지게 하시는 거 아니? 그것이 하나의 언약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언약. 언약이라고 표현할 때에, 자, 너는 중앙동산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라고 하는 조건을 가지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의 연장선이 무엇인가 하니 그것을 먹게 되어지면은 죽는다라고 하셨어요. 그 표현은 안 되어 있지만 만약에 안 먹으면은 죽지 않는다, 영원히 산다라고 하는 것이 그 약속 가운데 포함되어 있죠. 일종의 계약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인간이 이렇게 약속을 맺으신 것이에요. 네가 내가 말하고 내가 명령하는 것을 행하여 순종하면은, 좀 먹는다라고 하는 행위를 하지 않는 것이 인간의 행동이잖아요. 그래서 그 행하여 순종하면은 네가 죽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만약에 네가 그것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먹음으로 말미암아 어기게 되어진다면은 죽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신 것이에요. 그래서 이 약속을 뭐라고 표현하는 거 아니? 행위언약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행위언약. 그 인간의 순종의 행위에 따라서 그 약속의 내용이 이게 결정되어지기 때문에 그 인간의 행위로 말미암은 언약이라 해서 행위언약이라고 하는 표현을 하기도 하고, 오늘 우리 교재에 나와 있고 좀 더 성경적인 의미는 생명의 언약이다, 생명언약이다 하고 이야기합니다. 왜 생명언약이라고 했는지는 아시겠죠? 먹지 않는다는 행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 최소한의 순종을 확인하고 그 결과 하나님 안에 있는 영원한 복과 생명을 누리게 한다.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한다라고 하는 사실. 그러나 네가 불순종하며 먹게 된다면은 하나님과 맺은 약속에 의해서 생명을 잃어버리게 될 것이다. 상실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생명의 언약을 했다는 것이에요. 또한 여기에는 하나님의 의지와 언약, 약속이 없다 할지라도 인간이 처음 창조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존재로서 인간을 만들었어요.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을, 언약을 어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거역함으로 말미암아 그 순간 인간은 하나님의 뜻을 벗어남으로 말미암아 내가 만들어진 목적을 상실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은 저절로 저절로 이 존재 의미를 상실함으로 말미암아 다른 말로 하면은 죽게 되어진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무엇이다? 생명 언약이다. 언약의 결과에 따라서 생명을 유지하느냐 생명을 상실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결정되어지기 때문에 생명 언약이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처음 맺은 언약은 무슨 언약이냐라고 하면은 어떤 면에서는 행위 언약이었고 어떤 면에서는 생명 언약이었다. 두 말이 같은 말은 아니지만은 그 사건 안에서 이런 표현과 저런 표현을 하지만은 하나의 사건과 하나의 상황을 두고 이야기하는 표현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언약이라고 한다면은 그 언약은 사실은 그 동등한 관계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자, 우리 교회가 계약을 했잖아요. 이 건물의 주인과 그 계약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 약속한 것이에요. 그거는 누구는 갑이고 누구는 을이고 이것이 아니라 동등한 관계 가운데서 임대인과 임차인 이런 관계, 그것을 가지고 이 건물을 사용하는 조건으로 우리는 얼마간의 금액을 지불한다. 동등한 계약 조건을 가지고 언약을 맺어요. 그래서 모든 언약은 이와 같이 동등한 존재가 하나의 조건을 가지고 맺는 것을 언약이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약의 관계를 가지고 거기에는 하나의 규칙이 있죠. 법적인 규칙을 가집니다. 모든 언약에는. 그래서 만약에 언약을 지키면은 이것이 유지되어질 것이고, 언약을 어기게 되어지면은 그 계약 파기에 따른 어떤 책임과 결과들을 또 묻게 되어지는 것, 그것이 언약 가운데 있는 것이죠. 그것이 언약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과 인간이 동등할 수가 있을까요? 아, 그렇죠. 우리 지금 막 행위 언약, 생명 언약, 막 언약, 언약 이야기했는데 하나님과 인간이 언약을 맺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실상 하나님과 인간은 서로 언약을 맺을 만한 동등한 위치와 관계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언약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언약은 이미 하나님께서 인간의 눈높이와 인간의 수준과 인간의 위치에 맞추어서 한없이 내려오셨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인간과 언약을 맺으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만큼 낮아지시고 낮아지신 가운데 인간 가운데 계시하여 나타나셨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무엇인가요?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아멘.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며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의 모습인 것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을 주시고 모든 것 가운데 낮추시기까지 인간을 향해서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언약을 맺어 주신 것이에요. 이미 하나님은 자, 우리 약속하자, 언약 맺자라고 할 때에는 이미 하나님은 인간을 향해서 모든 것을 다 이미 주신 것이에요. 그래서 그 언약을 맺을 때에 인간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기 때문에 이것이 이루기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지 않다는 것이에요. 왜? 인간과 하나님의 수준을 생각하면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은 인간이 도저히 지킬 수 없고 흉내도 못 내는 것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것이 아니다. 거기에는 이미 바탕에 깔린 것이 무엇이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수준대로 낮아지시고 낮아지시고 그 언약을 맺을 수 있는, 그 언약을 성취할 수 있는 모든 조건들을 이미 하나님께서 은혜로 다 베풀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인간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라 하더라도 그것을 지키기가 어렵다, 쉽다? 쉽다는 것이에요. 결단코 어려운 것이 아니었다. 따라서 인간에게 네가 먹지 마, 사흘 동안 먹지 마 라고 하신 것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이 동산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먹으라고 약속하시고 허용하셨어요. 그렇죠. 그러나 수천 수만 가지의 과실과 식물이 있다 할지라도 딱 하나, 딱 하나 저 동산 한가운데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실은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은 인간이 지키기가 어려운 것이 아니라 인간이 지키기가 너무너무 쉬운 언약의 조건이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이미 모든 것을 다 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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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서 낮아지신 가운데 맺어 주셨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도 동산 한가운데 딱 빤히 보이도록, 그러니까 지나가다가도 보이고 항상 보이도록, 그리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부탁하시고 말씀하시고 안전장치들을 이렇게 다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언약을 지키기가 쉬웠을까요? 어기기가 쉬웠을까요? 지키기가 훨씬 쉬운 조건 가운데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상적이라면은, 그냥 평범하다면은 어기는 것이 몇백 배 더 어려운 그런 조건으로서 하나님은 언약을 맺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은 그 언약을 맺기 전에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는 그 창조의 원리 안에 이미 인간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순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그 뜻 가운데 함께 하는 것이 인간에게는 즐거움이고 감사함이고 유익이 되어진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체험적으로 이미 알게 하셨잖아요. 인간을 그렇게 만들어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이 하나님을 거역한다는 것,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다는 것, 그것은 정말로 정말로 힘들고 힘든 조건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중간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제13문 13번째 문항을 우리가 함께 문제와 답을 읽어보겠습니다. 13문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 시조가 창조함을 받은 본지위에 그대로 있었는가? 답은 우리 시조가 임의대로 자유함을 인하여 하나님께 죄를 범함으로 창조함을 받은 본지위에서 타락하였다. 자, 인간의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의 그 시작은 무엇인가 하니, 인간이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이 주신 그 자유의지를 발휘함으로 말미암아, 방종함으로 말미암아, 남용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였다. 무엇으로서? 그렇게 어기기가 어려운 그 언약을 깨뜨렸다는 것이에요. 먹지 말라고 한, 먹으면 죽는다라고 경고하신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어버렸다는 것이에요. 결국 인간은 처음 창조되어진 그 존귀한 가치를 다 상실하고 다 내버려두는, 한마디로 무엇을 당하였다? 타락함을 당하게 되었다. 타락하게 되었다라고 오늘 문답 13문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뱀의 모양으로 다가온 사단이 거짓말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처럼 되어지고 싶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인간의 교만과 욕심 가운데 변질됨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절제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인간은 임의대로 자유함을 인하여서 범죄하고 말았습니다. 선악과를 아담과 하와가 함께 먹고 말았습니다. 결국 정말 깨트릴래야 깨트릴 수 없는 그 하나님과 맺었던 생명언약, 행위 언약은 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을 하면서 맺었던 그 모든 축복과 하나님의 그 약속되어진 복은 다 엎어진 물이 되고 말았습니다. 인간으로서는 주워 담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지고 말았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을 우리가 알고 있고 함께 나누었는데, 이 모든 것들이 무엇 가운데 있는 거 하니 하나님의 작정 가운데 있는 섭리였다고 하는 것을 바라볼 수 있기 바랍니다. 그것이 오늘 이 말씀을 나누는 우리의 이 시간의 주제입니다. 자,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은 그것을 뭐라고 표현할 수 있다고요? 예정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인간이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실 것을 예정하신 것이 아닙니다. 인간이 자신에게 가지고 있는 자유의지로 말미암아 불순종한 것을 하나님이 예정하신 것이 아니에요.
인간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어긋남으로 말미암아 받았던 복과 생명을 다 떨어뜨릴 것을, 타락하게 될 것을 예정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그러한 것들을 원하시거나 계획하시거나 작정하신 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을 예정하셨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주어진 그 모든 약속되어진 복과 생명과 안전의 장비들을 다 누리기를 예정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함께 살 것을 예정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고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정하심의 핵심이었습니다. 우리 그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뜻하셔서 예정하신 것이 있다고 하는 가운데서, 그러나 우리가 한편 부수적으로 또한 생각할 것이 있다면은 생명과 죽음의 기준이 되어지는 그 죄의 기준을 하나님께서 분명하고 공의롭게 세우셨다는 것. 그것도 하나님의 예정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죄를 범하면은 불의하게 되어지고 그 불의의 결과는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이미 창조 전부터 작정하시고 인간의 삶을 통해서도 예정으로서 섭리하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기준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되어지는 것과 불의한 자가 되어지는 것을 이미 작정하시고 예정해 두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의와 불의에 대한 그 책임을 바로 인간이 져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도 이미 예정해 두셨습니다. 그것이 또한 하나님의 예정 가운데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예정의 바탕에는 무엇이 있는가 하니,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사람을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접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작정하신 예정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것이 또한 예정의 중요하고 중요하고 근본되어지는 핵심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인간을 끝까지 사랑하실 것이며 인간을 향하신 그 아버지의 하나님의 창조주의 책임을 끝까지 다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도 예정해 두셨습니다. 하나님이 예정하셨다, 인간을 향해서 섭리하실 것들을 예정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이 모든 것들을 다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인간이 범죄하여 타락한다면은 하나님은 그 인간을 회복시키기로, 구원하시기로 이미 예정하여 작정해 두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타락할 것을 예정하신 것이 아니라 타락할 때에는 그를 끝까지 사랑하며 그를 버리지 않을 것으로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시기 전부터 인간을 향하신 계획 가운데 그러한 예정하심을 가지고 계셨다는 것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원하시기 위한 그 모든 수단과 방법까지도 하나님은 다 계획해 놓으셨습니다. 인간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심으로 자녀 삼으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뜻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인간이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그 수단과 방법에 대한 계획은 변경되어지고 그 방법에 대한 계획은 새롭게 복잡하게 나아갈 수 있을런지 몰라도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예정의 핵심인 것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미 창조하시는 그 순간에, 인간을 창조하시기로 계획하신 그 순간에 그러한 원리 가운데, 하나님의 예정하신 원리 가운데 인간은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을 거역하는 순간 인간은 불의한 자가 되어지고 죽음을 당하게 이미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정이라고 표현하시는 것으로서 인간에게 섭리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 작정하신 뜻에 따라서, 그 예정하신 그 계획과 그 뜻에 따라서 하나님은 인간의 역사 가운데 인간에게 섭리하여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섭리는 그냥 그때그때 따라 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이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해야지 라고 변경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그 작정 가운데, 인간을 향하신 하나님의 그 영원하신 예정하신 가운데 이미 계획되어져 있고 그 계획에 따라서 하나님은 섭리하신다는 것이, 그리고 그 계획이라는 것이 인간이 생각하는 그 유한한 시간 가운데서의 계획이 아니라 무한한 시간을 초월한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 가운데 이루어지는 계획이라는 것을 우리는 바라볼 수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을 거역할 수 있는 그 가능성과 자유까지도 부여하셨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인간을 방치해 두지는 않으셨다는 것이에요. 인간이 그렇게 살아가기를 계획하시고 원하시고 안전장치를 통해서 도우셨지만 만에 하나라도 인간이 그것을 어기게 되어지거나 인간이 그 가운데서 쓰러지게 되어진다면은 그냥 버려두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그 인간을 사랑하시기로 예정하시고 작정하신 하나님의 섭리가 하나님 앞에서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뜻 가운데 에덴 동산이 예비되었고 인간을 향하신 구원의 계획들이 예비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십자가의 구원의 역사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작정 가운데 예비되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언약을 어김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영원한 생명과 영광스러운 그 복된 자리에서 떨어져 버렸습니다. 타락하여 버렸습니다. 생명의 의인되어진 상태에서 죽음의 죄인되어진 상태로 타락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타락하기 전에는 인간은 죄를 지을 수도 있고 죄를 짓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렇죠. 인간은 죄를 안 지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안 짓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준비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죄를 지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것이 타락하기 전에 인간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타락한 이후에 인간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죄를 안 지을 수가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 불의로부터 벗어나지 못하고 죄의 미혹 가운데, 죄 가운데 빠져서 죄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전혀 소망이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죄의 노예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죄 가운데 노예가 되어지고 죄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이제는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죄를 안 지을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이에요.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다고 하는 것은 그 구원이 완성되어지기 전까지는 죄를 지을 수도 있지만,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연약함도 가지고 있지만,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죄를 짓지 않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제는 죄에서부터 자유함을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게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그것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자의 변화되어진 모습입니다. 그리고 더 큰 변화는 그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장차 인간에게 그 구원을 완성하시는 그날, 인간이 영화롭게 되어지는 그날, 인간은 영원히 죄 짓지 않는 존재가 되어질 것이다라고 예수님께서는 약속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1차적으로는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 죄의 노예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얻게 되어지는 것이고, 그런 사실 가운데 놓여지게 되는 것이고, 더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결단코 죄를 지을 수 없는 영원한 영화의 몸과 영화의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놓여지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약속이 우리와 하나님 가운데서 맺어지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이, 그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은혜의 언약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옛날에 행위의 언약, 생명의 언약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자는 그 생명의 언약으로 그치는, 생명의 언약을 회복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어디까지 나아간다고요? 은혜의 언약, 은혜의 언약. 영원히 죽지 않고 하나님과 영원히 죄 짓지 않고 사는 그런 날이 올 것이다라고 하는 약속 가운데 놓여질 수 있다는 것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는 새로운 언약의 백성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말미암아 구원받은 백성들은 이제 은혜의 언약 가운데 놓여진 자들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가 우리로 말미암아 온 것은 아니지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덧입혀졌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예정되어진 섭리 가운데 우리 가운데 주어진 은혜의 약속인 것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머리로 이해하고 지식으로서 설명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분명한 사실이고 진실이고 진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가슴으로 이해하고 우리의 신앙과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섭리하심의 시작과 그 섭리의 역사를 바라보며 그 가운데 말씀과 믿음으로 우리의 신앙 가운데 그 약속의 섭리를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